자, 지금부터 땅에 지기를, 터의 지기를 한번 링로드로 도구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앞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땅의 지기가 굉장히 좋다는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도구의 움직임이 강하게 우회전하면서 돌고 있습니다. 자, 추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pendulum으로 땅의 기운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pendulum이 강하게 우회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기가 좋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땅에는 유해한 파장하고 좋은 에너지, 지기 에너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에는 좋은 지기가 흐르는 그런 환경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아산 현충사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장소에 그 터의 기운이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지기 측정을 한번 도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서 있는 이 터의 기운이 굉장히 좋은 기운으로 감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도구의 반응이 회전을 하면서 좋은 지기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조금씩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 이 공간 전체의 기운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땅의 터의 기운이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구의 반응은 계속적으로 지기가 좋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